절에서 십팔 절까지. 사도행전 십사 장 팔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그 가운데 십일 절부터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무리가 바울이 한 일을 보고 루가오니아 방언으로 소리질러 이르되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다 하여
바나바는 제우스라 하고 바울은 그 중에 말하는 자이므로 헤르메스라 하여.
십에 제우스 시당에, 신당에 제사장이 소와 화환들을 가지고 대문 앞에 와서 무리와 함께 제사하고자 하니
두 사도 바나바와 바울이 듣고 옷을 찢고 무리 가운데 뛰어들어가서 소리질러
이르되 여러분이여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함이라.
하나님이 지나간 세대에는 모든 민족으로 자기들의 긍휼을 가게 하였다 하셨다.
그러나 자기를 증언하지 아니하신 것이 아니니 곧 여러분에게 하늘로부터 비를 내리시며 결실기를 주시는 선한 일을 하사 음식과 기쁨으로 여러분의 마음에 만족하게 하셨느니라고 이렇게 말하여 겨우 무리를 말려 자기들에게 제사를 못하게 하니라. 아멘. 이 새벽 제단에 올려진 예물들이 있습니다. 손지혜 권사님, 사랑의 하나님, 삼월 한 달도 아들 가정 범사에 감사하는 한 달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고 예물 드렸습니다. 무명으로 또한 감사예물 드렸습니다. 우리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삼일절 새벽입니다. 일제강점기에서 이 나라와 이 민족이 자유함을 얻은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랜 기간 동안에 애굽의 압제와 핍박으로부터 출애굽한 것처럼 이 나라와 이 민족이 지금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모든 인류가 출코로나하는 은혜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묶인 것에 자유케 되어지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는 이 땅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 오늘도 이런저런 집회들이 예고되어 있습니다. 주님 안전하게 주님께서 지켜주셔서 일들이 어려움이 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내일부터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이 다시 등교를 하게 되었습니다. 주님, 마음 가운데 어려움이 없이 아버지 하나님 학교에 등교할 수 있도록 모든 여건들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 가운데 속에 자녀가 이제 초등학교에 입학하고 중학교에 입학하고 고등학교에 입학하고 대학에 들어가서 공부를 시작하는 자녀들도 있습니다. 주님, 그 첫 발걸음부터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어, 백신 접종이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집단 면역이 잘 생길 수 있도록 모든 과정과 절차가 순조롭도록 세밀하게 하나님 역사해 주옵소서. 그리고 또한 기도합니다. 미얀마에서 군부 쿠데타가 일어나서 반대 시위와 함께 많은 사람들이 또한 그 가운데 죽고 다치고 있습니다. 내주 아버지 하나님, 그 나라와 그 민족에게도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속히 평화롭게 안정을 찾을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손진기 권사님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립니다. 사랑하는 자녀의 가정을 놓고 드리는 예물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그가 새벽마다 드리는 기도 가운데 속에서도 응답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가장 좋은 것들이 그의 가계 가운데 흐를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무명으로 드린 예물 가운데에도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아시는 줄 믿사오니 주님 그 마음속에 있는 감사의 제목들을 들으시고 더 큰 것들로, 더 좋은 것들로, 더 귀하고 더 효용 있는 것들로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비가 오는 새벽에도 시간을 구별하여 이 자리에서 함께 예배하는 주의 사랑하는 백성들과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하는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주님, 말씀과 기도로 하루하루 시작할 때에 그 모든 것들이 응답함으로 그 가운데 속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하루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사랑하는 백성들이 깨어서 기도하며 말씀 사모하며 그 가운데 속에 주님의 몸된 교회를 놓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게 하시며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일들을 놓고 부르짖을 때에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각양 좋은 것들로 그 모든 것들에 많은 열매들이 또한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잘 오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허락해 주시는 좋은 것들이 가득한 또 한 날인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은 사도행전강해 여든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평범해 보이는 일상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기적입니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평범해 보이는 일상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이고 이 일상이 바로 기적입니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지난 사도 바울의 일 차 전도여행을 아, 묵상하고 있는데 지난 시간부터 루스드라라고 하는 도시에서 복음을 전하는 사도 바울 일행의 모습을 함께 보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나눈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이 루스드라 광장에서 말씀을 전할 때에 태어나서 한 번도 걸어보지 못한 사람이 그 자리에 곧바로 일어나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진 것이지요. 근데 그 모습을 보고 그 자리에 모여있던 사람들이 어떻게 하느냐, 십일 절 말씀을 다시 보시기 바랍니다. 무리가 바울이 한 일을 보고 루가오니아 방언으로 소리질러 이르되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다 하여. 여기 보면 무리가 바울이 한 일을 보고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세 번째 주목입니다. 첫 번째 주목은 태어나서 한 번도 걸어보지 못한 사람이 복음을 전하고 있는 사도 바울을 주목한 일이고, 두 번째 주목은 사도 바울이 그 사람 안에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는 것을 주목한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주목으로 자기 앞에서 그 사람이 일어난 것을 보고 무리들이 바울과 바나바를 주목했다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십일 절 말씀 보면 무리가 루가오니아 방언으로 소리질러 이르되, 사도 바울은 분명히 헬라어로 복음을 전했을 것입니다. 그 시대의 공용어가 헬라어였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당연히 헬라어로 설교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자기들 앞에서 너무나 엄청난 일이 벌어지니까 그곳에 있는 무리들의 입에서 자기들이 원래 쓰던 루가오니아 방언이 튀어나왔다는 것이지요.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전라도 사람, 경상도 사람, 충청도 사람이 서울에서 오랫동안 살게 되어지면 평소에는 서울말을 쓰지만 깜짝 놀랄 만한 일이 눈앞에서 벌어지면 곧바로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사투리가 나오기도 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지금 루스드라 사람들이 그만큼 놀라운 일을 목격하고 자기들이 원래 쓰고 있는 그 사투리로 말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루가오니아 방언으로 뭐라고 소리를 지릅니까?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를 찾아오셨다. 성육신 사건이 일어났다고 그들이 소리치기 시작한 것입니다. 지금 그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놀라서 바울과 바나바를 주목했다는 것이지요. 경탄이 가득 찬 눈으로, 놀라운 찬사를 보내는 눈으로 두 사도를 주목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자신들이 알고 있는 신들의 이름까지 사용해서 경탄과 찬사를 보내는 것이지요. 이어지는 십이 절 말씀 보게 되어지면 사도 바울은 헤르메스로, 바나바는 제우스로 부르기 시작한 것입니다. 지금 그 광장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가히 상상이 되기도 합니다.
여러분, 지금 바울과 바나바가 사람들에게 엄청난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 이게 꼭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사람들의 주목을 받고 경탄과 찬사를 받으면 복음을 전하는데 아무래도 도움이 될 것 같지만 사실 지금 이 상황은 두 사도에게 엄청난 영적 위기라는 것이지요. 도구에 불과한 인생이 주목을 받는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너무나도 큰 유혹 아니겠습니까? 이런 말이 있습니다. 기적이 초래하는 부작용은, 기적은 참 좋은 것이지만 그것이 일으키는 부작용은 대개 하나님보다 기적을 행한 통로인 사람이 더 주목을 받게 된다는 것이다. 충분히 이해가 되실 것입니다. 또 이런 말도 있습니다. 사탄이 박해로 그리스도인의 증언을 무산시키지 못할 것 같으면 칭찬을 시도한다. 과도한 박해가 많은 설교자들을 무너뜨린 것처럼 과도한 칭찬도 많은 사역자들을 파멸에 빠뜨린다. 그렇습니다. 과도한 칭찬은 과도한 박해만큼이나 위험하다는 것이지요. 정말 그렇습니다. 나를 통해서 뭔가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면 주변 사람들이 가만히 두지를 않습니다. 위대한 사역자라고, 불의 사자, 능력의 종이라고, 당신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다고. 그 찬사의 수많은 사역자들이 자신이 도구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잊어버리는 것이지요. 그러다가 망한 사람들이 한둘이 아닙니다. 지금 이 자리에 계시는 분들은 다 기억하시겠지만 박태선 장로, 참 놀라운 분이었습니다. 이분이 한때 하나님께 잘 쓰임을 받았습니다. 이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엄청난 역사가 참 많이 일어났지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추종하기 시작하니까 그때부터 내가 하나님이다 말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신을 추종하던 사람들과 함께 천부교라고 하는 이단 종파를 만들어 집단 생활을 시작하기도 했습니다. 망해버린 것이지요. 사람들이 나를 주목할 때 그때가 가장 위험한 순간이라는 걸 알고 더욱 조심해야 될 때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과 바나바가 이것이 영적 위기인 것을 알고 어떻게 합니까? 자신들 향한 사람들의 주목을 황급히 하나님께 되돌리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결코 쉬운 일은 아닌데 이게 놀라운 거예요. 바울과 바나바가 황급히 사람들의 모든 주목을 하나님께로 다시 향하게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십사 절 십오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십사 절 십오 절 시작. 두 사도 바나바와 바울이 듣고 옷을 찢고 무리 가운데 뛰어들어가 소리질러 이르되 여러분이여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함이라. 아멘.
하나님께로만 향해야 되는 영광을 자기들이 중간에서 가로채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우리 같으면 은근히 즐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바울과 바나바는 과하게 반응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옷을 찢고 사람들 사이에 뛰어들어가서 소리소리를 지를 정도로 과하게 반응하면서 하나님께만 돌려줘야 될 그 영광이 자기들에게 향하지 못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바울이 말하는 것을 보기를 바랍니다. 정말 기가 막힙니다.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들과 똑같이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에 불과하다. 우리가 여러분들에게 지금 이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 좀 버리라고, 살아계신 하나님만 섬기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이지요. 너무나 귀한 모습입니다. 사람들이 자기들을 이렇게 높여주는데 마치 큰일 날 것처럼 화들짝 놀라면서 그 우매한 사람들을 책망하며 자기들을 향한 주목을 하나님께 주목시키려고 하는 이 두 사도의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장면 어디선가 본 것 같지 않습니까? 바울과 바나바 이 두 사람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한 사람들은 사람들이 자기를 바라보는 것을 늘 두려워했습니다. 자기를 바라볼 때 늘 하나님께만 그 사람들의 모든 관심을 갖게 하려고 애를 썼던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 몇 군데 찾아볼까요? 우리 앞으로 몇 장 넘겨서 사도행전 삼 장을 보시기 바랍니다. 사도행전 삼 장. 우리가 잘 아는 사건이 나옵니다. 여기서도 아주 비슷한 상황이 일어나지요. 사도행전 삼 장을 보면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하러 올라가다가 성전 미문에서 구걸하는 앉은뱅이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여 일으킨 사건이 나타납니다. 그때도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지요. 삼 장 십일 절. 나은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으니 모든 백성이 크게 놀라며 달려나아가 솔로몬의 행각이라 불리우는 행각에 모이거늘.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베드로와 요한을 경탄과 찬사의 눈으로 주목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걸 베드로가 보고 뭐라고 말합니까? 십이 절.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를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이라도 되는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고 있느냐? 우리를 주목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일은 다 하나님이 하신 것이니까 오직 하나님 주목하고 회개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라고 말한 것이지요. 그러니까 자칫 하나님의 영광을 중간에서 가로채다가 망할 수 있는 위기라는 것을 베드로와 요한이 알았던 것이지요. 우리가 이 사람을 걷게라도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하나님 주목해라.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려라. 여기서만이 아닙니다. 또 찾아볼까요? 넘겨서 사도행전 십 장입니다. 사도행전 십 장.
사도행전 십 장을 보게 되었으면 베드로와 로마의 백부장이었던 고넬료가 만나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베드로가 자기 집에 들어오니까 고넬료가 어떻게 하지요? 이렇게 예의를 갖춥니다. 십 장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십 장 이십오 절, 마침 베드로가 들어올 때에 고넬료가 맞아 발 앞에 엎드려 절하니. 로마 군대의 백부장입니다. 정복민의 군대의 백부장이 피정복민에 불과한 베드로 앞에 엎드려서 절하는 것이지요. 최상의 예우를 다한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황급히 어떻게 하지요? 이십육 절, 베드로가 일으켜 이르되 일어서라, 나도 사람이라. 자기는 단지 주님의 일을 하는 종일 뿐이지 이런 예우를 받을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과 바나바 그리고 베드로와 요한이 보여주는 이 모습이 저 같은 목사는 말할 것도 없고 우리 모두에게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절대로 하나님이 취하시다는 영광을 도구에 불과한 내가 중간에서 은근히 취하면 안 된다는 것이지요. 어떤 대단한 일이 일어나거나 큰 성취가 있을 때 입으로는 모든 한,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되돌립니다, 이렇게 말해놓고 마치 내가 대단하고 탁월해서 그 일을 행한 것처럼 사람들의 주목을 받게 되어지면 그게 망하는 것입니다. 우쭐대다가 망하는 것이지요. 그 대표적인 사례도 사도행전에 나옵니다. 두 장 더 넘겨서 사도행전 십이 장을 보시기 바랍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을 보면 놀라운 사건이 등장하지요. 여기 보면 헤로드 왕이 어떻게 망했는지를 정확하게 보여줍니다. 이십일 절부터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헤롯이 나를 택하여 왕복을 입고 단상에 앉아 백성에게 연설하니 백성들이 크게 부르되 이것은 신의 소리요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하거늘. 그자 이 헤롯 왕이 어떻게 반응하지요? 이십삼 절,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로 돌리지 아니함으로 주의 사자가 곧 친히 벌레에게 먹혀 죽으니라. 죽은 이유가 다른 것이 아닙니다. 그 영광을 하나님께로 되돌리지 않고 자기가 다 취한 것, 이것이 바로 벌레에게 먹혀 죽은 이유가 되는 것이지요. 마음속에 꼭 새겨놓으시기 바랍니다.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로 돌리지 아니함으로 벌레에게 먹혀 죽었다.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쓰임받고 있는 분들은 정말 이 말씀을 가슴에 새겨놓고 주의 일을 감당하셔야 됩니다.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대단한 역사를 보여주거든지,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들이 일어났다라고 할 때에, 사람들이 나를 주목할 때 이 말씀을 가슴에 새겨놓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대단한 거 아니지. 하나님이 대단하신 것이지. 이게 가슴속에 언제나 고백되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나를 주목할 때 그 시선을 하나님께 온전히 돌리면서 우리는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지난번에 세례 요한을 설교할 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무리 사람들이 나를 높인다고 할지라도 나는 단지 그분의 신발끈 묶기에도 부족한 사람이라고, 나는 그분을 가리키는 화살표 표지판과 같은 사람이라고, 나를 향한 주목을 하나님 향한 주목으로 바꿔내며 사는 것이지요. 어제 주일 설교를 통해서 들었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도 바울이 자기에게 있는 그 탁월한 모든 것들을 왜 해로운 것으로 여기며 배설물처럼 버리기를 원한다고 말하는가? 그것은 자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데 사람들이 하나님은 보지 아니하고 자기를 주목하는 것, 그것을 두려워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만 영광이 돌려져야 되는데 나의 열심과 내가 가지고 있는 그 탁월한 것들을 바라보면서 자신을 집중하고 있는 그 사람들을 보면서 사도 바울 역시도 괴로웠던 것이지요. 여러분, 사람들이 나를 주목할 때 그때가 얼마나 넘어지기 쉬운 순간인 줄 알고 헤롯의 뒤를 따르지 마시고 베드로와 요한, 사도 바울과 바나바, 세례 요한의 뒤를 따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뿐만 아니라 혹시 내 곁에 있는 사람들 중에 돈을 주목하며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지위나 권력이나 인정이나 세상에서의 평판이나 자기 만족에 주목하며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그들의 주목이 얼마나 엉뚱한 곳에 있는지를 드러내서 오직 하나님만 주목하며 살도록 돕는 일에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 세 번째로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사도 바울이 지금 일어난 기적을 보면서 놀라고 있는 그 사람들에게 특별히 강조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십육 절 말씀 보십시오. 하나님이 지나간 세대에는 모든 민족으로 자기들의 길들을 가게 방임하였으나, 이방인들에게 말하는 거예요. 지나간 세대에는 하나님께서 그 이방인들이 그냥 가는 길을 방임하셨다. 방임이 뭐지요? 간섭하지 아니하고 내버려 두신 것처럼 보였으나, 이어지는 십칠 절 말씀 보면 방임하신 것이 결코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자기를 증언하지 아니하신 것이 아니니, 하나님이 그 지나간 시대에도 복음이 전해지기 그 이전에도 자신을 그들 가운데 드러내셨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어떤 방식으로 자신을 드러내셨다고 말합니까? 곧 여러분에게 하늘로부터 비를 내리시며 결실기를 주시는 선한 일을 하사 음식과 기쁨으로 여러분의 마음에 만족하게 하심으로 자기를 드러내셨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지요. 특별 은총은 아닐지라도 일반 은총으로 하나님은 자신을 늘 드러내고 계셨다. 로마서에서 말하는 것처럼 온 천지 만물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들어가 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계속해서 과거에서도 자신을 드러내고 있었는데 너희들이 그것을 보지 못했던 것이다. 우상들에게 사로잡혀서, 이 세상에 사로잡혀서 눈이 어두워져서 하나님을 보지 못했던 것이지 하나님은 자신을 늘 드러내고 있었다고 이렇게 말합니다. 사도 바울이 참 놀라운 말을 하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자신의 살아계심을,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모든 사람들, 이방 민족에게도 드러내셨는데 놀라운 기적으로만 드러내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지금 기적이 일어나니까 하나님을 이제 바라보기 시작하는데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하는 것이지요. 기적 안에서만 하나님을 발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일상 속에서도 하나님을 발견해야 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 설교를 우리도 잘 들으셔야 됩니다. 때가 되면 비를 내려주시고 필요할 때 햇볕을 주시고 봄, 여름, 가을, 겨울을 허락해 주셔서 결실하게 해주시고 음식을 주시고 우리들의 마음에 만족을 주신 것으로 하나님은 늘 자신을 드러내고 계셨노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잘 보시기 바랍니다. 사도 바울이 지금 주목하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행하시는 기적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 일상 가운데 베푸시는 은혜를 주목하라고 지금 이렇게 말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는 이 루스드라 사람들처럼 뭔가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야지만 아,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하시는구나, 증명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때가 많지만 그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신다고 하는 결정적인 증거는 기적에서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일상이 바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요, 하나님의 기적의 연속이라는 거, 이걸 깨닫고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통해서 내게 드러나실 때지만 하나님 살아계시는구나 이게 아니고 우리의 평범해 보이는 일상을 통해서, 이런 하루하루를 통해서도 끊임없이 자기 자신을 드러내고 있다는 거, 이것을 열린 눈을 가지고 바라보며 범사에 감사하며 그분을 느끼며 살아가야 된다고 말하는 것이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하늘이 열려서 만나가 땅에 떨어지는 것, 이것만 보면서 하나님이 자기들을 먹이고 입히신다고 고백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농사짓고 추수해서 먹을 때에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먹을 것을 공급하신다고 하는 이 고백을 하면서 살아야 되는 것, 하나님 그것을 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기적만 따라다니는 것들이 아니라 일상 가운데 속에서도 하나님의 손길을 느끼는 것, 이게 참 믿음이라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아가는 모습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런저런 사고를 당해서 몸에 장애가 생기기라도 하면 우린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모든 묶인 것들 풀어주십시오. 내 번 빨리, 내 몸을 빨리 회복시켜 주기를 원합니다. 기적을 베풀어 주십시오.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지금까지 이런저런 사고가 수없이 많이 날마다 일어나는데 지켜주었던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신 일상의 은혜였고 기적이었다는 것이 깨달아집니다. 우리가 어떤 병에 걸려서 낫기를 원하면서 기도하다 보니까 그동안 건강했던 것, 그 일상이 바로 기적이고 은혜였다는 것이 깨달아집니다.
아이들이 학교 갔다가 집으로 돌아오는 그 일상이 당연한 것입니까? 아니요. 생각하면 그건 역시도 기적이고 은혜입니다. 내 사랑하는 배우자가 출근했다가 무탈하게 퇴근해서 집에 들어오는 그 일상, 그게 당연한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것도 하나님의 은혜이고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입니다. 큰 돈을 모으지는 못했지만 지금까지 먹고 마시고 입고 애들 교육시키며 살았던 그 일상이 생각해보면 은혜이고 기적이 아니고 또 뭐냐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새벽에 교회에 왔는데 담임 목사가 멀쩡하게 강단에 서서 설교를 하고 있는 거, 이게 당연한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이건 역시도 하나님의 은혜이고 기적 아니겠습니까? 제가 새벽에 교회에 왔는데 이 자리에 아무도 오지 않았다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런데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춥든지 덥든지 어김없이 이렇게 새벽 예배자들이 이 자리에 모여서 함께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나누고 함께 기도할 수 있다는 거, 눈에 보이지 않지만 어디선가에서 정말 하나님과 독대하면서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그 가운데 기도를 드리는 모든 것들, 이게 기적이 아니고 무엇이냐는 것이지요. 생각하면 할수록 우리의 일상이 다 기적이고 다 은혜입니다. 감사하며 살아, 살아야 됩니다. 여기저기 기적만 찾아다니면서 하나님 도대체 어디 계시냐고 소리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가 하루하루 살아가는 평범한 일상에도 하나님의 살아계신 증거가 차고도 넘치지요. 코로나십구를 지나가면서 우리가 배운 것, 우리가 고백한 것이 바로 이와 같지 않습니까? 지금까지, 지금까지 주일마다 다닥다닥 붙어가지고서 예배 드렸던 거, 그게 당연한 것이 아니었노라고. 예배만 끝나게 되었으면 함께 모여서 저 위에서 같이 식사하며 이런저런 교제를 나눴던 거, 그게 당연한 것이 아니었노라고. 하나님의 은혜였고 기적이었노라고 우리 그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지금까지 마음껏 아이들 학교 보낸 거 당연한 게 아니었고, 지금까지 마음껏 직장 다니고 장사했던 거, 사업했던 거, 이게 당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였다고 하는 거, 이제서 우리는 깨닫고 있지 않습니까? 정말 그렇습니다. 지금 내가 당연하게 여기고 있는 것들이 결코 당연한 것이 아니라 기적이고 은혜라는 것입니다. 평상시 때에는 잘 모릅니다. 근데 그 당연해 보이는 것들이 사라지게 되어지면 그제서야 아는 거예요. 아, 이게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기적이구나. 우리 은좌교회가 사십 년 동안 이렇게 쭉 오는 가운데 속에 교회 하나 쪼개지지 아니하고 이렇게까지 올 수 있었던 거, 이게 당연한 것입니까? 아니요. 어떤 교회에서는 간절하게 부르짖는 기도의 제목이거든요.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기적으로 오늘까지 우리들이 온 것이지요. 내가 살아가고 있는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느끼고 내가 평범하게 여기는 일상이 하나님의 살아계신 증거로 우리 모두가 받아내면서 늘 범사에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일상, 하나님의 은혜와 기적을 누리며 살아가는 한날 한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생각해보면 감사할 것 천지인데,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는 것이 천지인데, 우리들 심령 가운데 속에 쉽게 잃어버리는 망각 때문에, 우리들 마음 가운데 남아있는 여전한 탐욕 때문에 감사하지도 못하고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돌리지도 못하는 우리들의 모습도 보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일상을 이렇게 인도해 주시는 것, 이것이 지극한 은혜이고 기적인 줄 알고 오늘도 평범해 보이는 한 날이 또 시작되었지만 오늘도 하나님을 느끼면서 감사로 출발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